아, 예. 사실은 어, 제가 여기 서도 되나 예, 조금 약간 걱정도 많이 했었는데 어, 나름대로 좀 고민도 어, 조금 더 많이 하고 영상도 조금 더 이제 그 더 많이 만들었지 않았나 해가지고 어, 제가 여기서 감히 서서 뭐 이렇게 강의를 하게 됐는데요. 사실은 저도 지금 계속 영상을 만들고 있는 사람이라서 어, 누구보다 여러분의 어떤 입장이나 고민사항을 같이 이제 고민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오늘 주제는 제가 유튜브를 이제 어떻게 해야 이제 대박나는 유튜브 콘텐츠를 만들 수 있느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. 어, 유튜브 같은 경우는 누구나 손쉽게 콘텐츠를 제작하고 자신만의 채널을 이 운영할 수 있는 플랫폼인데 과거보다 이 진입 장벽이 굉장히 많이, 많이 낮아졌어요. 예전에는 뭐 이제 핸드폰 화질도 별로 좀 뭐 좋지도 않고 해가지고 어, 뭐 전문적인 어떤 디에스엘알이나 뭐 미러리스나 이런 그 카메라로 이제 촬영을 하고 편집을 이제 했었어야 되는데, 편집 같은 경우도 요새는 태블릿에 넣으면 뭐 간단한 영상 같은 경우는 그냥 만들어주는 뭐 이런 지금 그 상황이다 보니까 진입 장벽이 많이 낮아졌습니다. 진입 장벽이 많이 낮아졌다는 거는 그만큼 경쟁도 심화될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. 그래서 어, 나만의 어떤 아이덴티티를 갖고 남, 내 채널에서 이제 그 남들과 차별화되는 이런 콘텐츠를 만드는 것이 가장 어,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어, 오늘은 그런 가이드라인을 제공하고요. 어, 유튜브 성장의 실질적인 어, 노하우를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첫 번째로 제 소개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, 어, 두 번째로 유튜브 채널을 어떻게 운영하는 게 효과적인지, 그리고 기획은 두, 개, 저기 두 가지로 나눠봤어요. 채널을 기획하는 방법, 그리고 영상을 기획하는 방법, 그리고 영상을 촬영하고 편집하는 방법, 마지막으로 큐 앤 에이에 대해서 이제 그 같이 말씀을 나눠볼 건데요. 사실은 제가, 어, 이 순서대로 한다면 기획부터 들어가야 됩니다. 기획 들어가, 어, 아, 이게 터치, 터치인 것 같네요.
예, 맞습니다.
아닌가? 어, 잠시만요. 사실은 기획을 먼저 시작을 해서 채널을 어떻게 기획하고, 그 다음에 영상을, 영상을 어떻게 이제 기획할 거며, 그 다음에 어떻게 촬영하고 이렇게 편집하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유튜브 채널 운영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게 원래 기본적인 순서인데, 여러분들 제가 채널을 봐보니까 이미 좀 활성화되어 있으신 분들도 좀 계시고, 어, 뭐 영상 촬영이나 편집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그래도 이제 손이 익으신 분들이 대부분이라고 생각해서 가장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유튜브 채널을 어떻게 운영해야 좀 더 효과적으로 운영을 할 수 있을까, 요거를 이제 먼저 말씀을 드리고 나중에 이제 기획부터 촬영, 편집, 그리고 큐 앤 에이 요 순서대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이번 강의를 통해서 유튜브 채널에 필요한 저기 이 핵심 지식하고요, 노하우를 습득해서 성공적인 채널 구축에 기반을 마련하고자 하고요. 어, 지금 뭐 채널을 갖고 계시지만 나의 채널을 어떻게 그 아이덴티티를 확립하고 콘텐츠를 어떻게 기획하고 촬영이나 편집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그 노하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요. 그 다음에 제가 그 추구하는 방향은 그냥 일반적인 그 뭐 일방, 일방적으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상호 소통을 좀 하고 싶어요. 그래서 뭐 지금 뭐 어떤 게 고민인지 뭐 이런 것들 궁금한 게 뭔지 그런 게 있다면 바로바로 그냥 그 질문해 주시고, 어 제가 최대한 그 같이 상호 간에 이 소통이 될 수 있는 그런 강의가 됐으면 합니다. 네, 먼저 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뭐 아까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는데요. 저는 그 빵이네 티비라고 하는 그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황익수라고 하고요. 유튜브 영상 같은 경우는 숏폼 포함해가지고 대략 한 팔백여 편 정도 제작을 했더라고요. 그리고 현재는 이십일만 명 정도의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고, 어, 제 채널에 올라간 그 지자체와의 협업 영상이 한 백여 편 정도 되고 있습니다. 여기 지금, 어, 저 같은 경우는 국내 여행이 이제 뭐 한 구십오 퍼센트에서 뭐 구십팔 퍼센트 정도 되기 때문에 뭐 순도 백 퍼센트에 가까운 국내 여행의 이 컨텐츠를 많이 올리고 있는데, 사실은 그 영상을 제가 처음 만들 때 어떤 채널 이름도 정해야 되고 어떤 그 채널 방향성을 이렇게 잡아야 되는데, 그때는 어 제가 유튜브 운영한 지 한 칠 년 정도 좀 넘었거든요. 그래서 그때 초반에 이제 채널명을 뭘로 할까, 어떤 거를 이제 영상을 찍어서 올릴까, 그런 거를 고민할 때 채널명을 그 빵이네 캠핑 앤 여행티비라고 했었는데, 사실은 지금은 여행으로 이제 위주로 하고 있지만 시작은 캠핑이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캠핑하고 여행으로 이렇게 이름을 잡아왔었는데, 요거 이름을 또 이제 바꿔보려고 했는데 좀 구독자분들이 좀 혼란스러워하지 않을까 뭐 해서, 예, 이 빵이네라는 것도 사실은 어, 제 채널을 처음에 개설하고 시작할 때, 어, 저는 뭐 이렇게 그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하고 뭐 이렇게 할 생각이 아니었어요.
왜 빵이네, 왜 빵이네요?
약간 개인 일기 같은, 영상 일기 같은 식으로 애들을 찍어주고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영상을 시작했는데, 어, 저는 매주 아이들을 데리고 캠핑을 갔었습니다. 근데 이제 그 같이 제가 이제 지금은 아이가 세 명인데요. 첫째 아이의 태명이 빵이었어요.
음.
그래서, <laughs> 그래서 아이들의 기록을 남기는 장소여서 이제 빵이네 가족들의 뭐 어떤 뭐 이런 그 영상이라는 의미로 해가지고 빵이네라고 이제 그 이름을 지었었는데, 그래서 뭐 지금은 그 가끔 댓글이 달리면 뭐 빵이님 잘 보고 있어요.
음.
근데 사실 빵이는 제 아들이거든요. <laughs> 네, 네, 어쨌든 뭐, 예, 빵이네에 대한 그런 얘기는
음.
빵이 황빵이네.
어, 그렇게 시작을 했고, 어, 그 제가 채널을 시작하면서 여-, 여태까지 와오던 이 스토리에 대해서 조금 이따가 같이 말씀드릴게요. 왜냐면 저도 처음부터 이제 초보 시절부터 뭐 지금도 아직 많이 부족하긴 하지만 계속해서 이제 그 지금까지 해왔던 히스토리가 있어서 그런 것들이 여러분들과 되게 공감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그런 부분도 나중에 조금 말씀을 드리고요. 어, 유튜브는 제가 채널을 그냥 두 개 정도 운영을 하고 있는데, 하나는 이십일만 명 이 여행티비고요. 그리고 서브 채널은 이제 맛집 제가 좋아하다 보니까 맛집 다니면서 하고 있는 게 한 팔천 명, 그리고 네이버 여행 인플루언서로 이제 네이버 블로그도, 어, 운영을 하고 있고요.
대단하시네.
어, 일방문자는 한 만 명 정도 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틱톡은 일 점 팔만 명, 뭐 인스타그램, 뭐 페이스북 해가지고 이렇게 에스엔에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오늘은 유튜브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예요.
음.
근데 저는 유튜브의, 유튜브 채널 운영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지만 여러분들은 유튜브만 하시면 안 됩니다.
어.
이 one source multi-use라고 해가지고 하나의 컨텐츠를 만들어 놓고 그거를 다양한 곳에 이제 써야 돼요.
음.
그것도 이제, 어, 아, 지금 말씀을 드리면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영상을 만드냐면요.
음.
어, 일단 영상을 이제 어떻게 그 어디 가서 어떻게 찍겠다 기획을 하고 촬영을 하고 뭐 여기, 여기는 이제 나중에 자세하게 소개를 해드리고요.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대본을 쓰게 됩니다. 대본을 써서 이제 더빙을 해서 이제 영상이랑 이제 결합하는 그런 작업을 하는데, 어, 영상을 만들면 그건 이제 기본적으로 유튜브 타겟으로 만들었지만 이 유튜브 영상 가지고 틱톡이나 릴스 그리고 네이버에도 클립이라는 그 이 플랫폼이 있거든요. 그런 데다가 이제 같이 올리셔야 돼요.
음.
근데 그게 뭐 폼은 그렇게 그 이 손은 그렇게 많이 안 가지만 그렇게 키워가지고 여러분들의 어떤 확장성을 넓혀가야 되는 뭐 이 그 어 그렇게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유튜브가 메인이 되되 그런 다른 플랫폼에서도 같이 이제 확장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대본을 쓰고 대본을 쓴 거 가지고 블로그로 이제 글을 발행을 하고 있고요.
음.
영상을 예를 들어서 뭐 팔 분짜리를 만들었다 그러면 잘라가지고 일 분짜리로 잘라가지고 틱톡이나 뭐 이렇게 올리고 있고, 그리고 유튜브에서 지금 정말 밀고 있는 게 숏폼이잖아요.
음.
숏폼 만들면 그거 가지고 똑같이 올리시면 돼요. 그거 만든 거 뭐 그 설명글 이런 거 활용해가지고 인스타, 틱톡, 네이버 이런 데 다 같이 올리시면 됩니다. 그래서 어 네, 에스엔에스를 운영하는 전체적인 방법에 대해서 뭐 좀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